네, 빨리합니다. 네, <laughs> 최종 청약 경중일이죠. 네, 청약하다가 머리, 머리가 터질 뻔했죠. 네. 네, 최종 청약 결과입니다. 네, 청약 건수 백오십만 건 들어왔고요. 네, 금액은 삼십삼조 들어왔습니다. 한 오십조 가까이 들어올 거라 예상했는데, 어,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오네요, 생각보다. 네, 청약 건수도 뭐 백팔십만 건 정도 예상했는데, 그보다 좀 덜 들어왔고, 주말이 좀 끼어 있고, 최근에 그 로봇주가 좀 내려온 그런 경향인지. 하여간 일단은, 네, 어, 비균등만 하신 분들은 네, 한투, 네, 미래가 가장 유리했죠. 일 점 팔팔, 일 점 팔칠칠이 나왔죠. 네. 나머지는 뭐 엔에이치도 좀 높고, 네, 하나도 좀 높고요. 네, 신영은 좀, 신영도 좀 높고, 상대적으로 케이비와 키움이 낮죠. 키움은 추첨이고요, 아예. 어, 비례는 천사백만 원, 천삼백, 천사백만 원, 케이비, 한투와 미래가 비슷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엔에이치와 케이비가 비슷하네요. 나머지 천삼백만 원, 천이백만 원, 천이백만 원. 키움이, 네, 어, 비례 한주 금액이 적네요. 천이백만 원. 어, 저는 뭐 한투에다가 가족계좌 네, 균등 청약을 했고요. 비례는 네, 하나와 네, 어, 키움증권을 했습니다. 키움증권이 이게 배정이 좀 많더라고요. 한 주당 한 백만 원씩 차이가 나다 보니까, 어, 하나와 하나랑 네, 차이가 나다 보니까 신영을 청약할까 생각하다 신영이 최대가 오천 주밖에 안 돼가지고 네, 청약을 못했고요. 하나는 제가 우대 회원이라 가지고 네, 수수료가 안 나오죠. 키움도 수수료가 없고 수수료 없는 계좌만 골라서 한 거예요. <laughs> 결론은 네, 그렇게 됐네요. 네. 어, 마이너스 통장까지 써서 네, 청약을 했고요. 뭐 일억 정도 마이너스 통장을 썼으니까 한 육만 팔천 원 정도 네, 이자가 발생하겠죠. 네, 그거 육만 팔천 원 받는 대신에 한 여덟 주 정도 더 받은 거죠. 여덟 주면은 팔, 이십육, 팔, 사십팔, 한 이십일만 원 정도 네, 더 받은 거고요. 이십일만 원 더 받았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 이상 네, 올라야지, 네, 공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야지 이득인 게 되네요. 네, 보통 때라면은 마이너스 통장까지 안 썼을 텐데 환불일이 너무 길다 보니까는 네, 최대 스물네 주 네, 배정이 예상되고요. 어, 배정 수량이 나온다 그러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증권사가 워낙 많다 보니까 네, 들쑥날쑥 <laughs> 배정됐다고 네, 게시글이 올라오겠네요. 네. 일단 청약했으니까 잘 될 거라고 굳게 믿고, 어, 상장일은 시월 오일이고요. 빨주비도 벌써 이가 넘어가니까 아마 이게 전체적으로 한 삼에서 사까지, 사까지 정도 나오지 않을까. 네, 확실한 수익 구간이죠. 얼만큼 수익을 줄지는 봐야 될 것 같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